자, 릴레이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이제 락폴딩 릴레이 본체고요. 요게 jack by jack 커넥터입니다. 커넥터. 그 다음에 요쪽이 요 릴레이 본체에 꼽히는 커넥터고요. 요 커넥터가 여기에 꼽히고요. 요 커넥터, 그 다음에 요 커넥터, 그 다음에 배선은 요렇게 두 개만 묶으시면 됩니다. 자, 양면 테이프 두 장 들어 있고요. 구성품은 간단합니다. Jack by jack이기 때문에 설명서도 뭐 배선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장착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맨 먼저 위에 쪽 커버를 떼냅니다. 공구를 써도 되는데 이렇게 손으로 손톱 밀어 넣어서 당기면 쏙 빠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도어 포켓 안에 보시면 요 이제 볼트 커버가 있어요. 이 볼트 커버 제끼고 난 다음에 옆으로 살짝 제껴 놓고 전동 드라이버에 있으면 전동 드라이버로 풀어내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문짝 옆에 사이드 쪽에 보시면 여기 요 캡이 하나 있어요. 이게 옛날 차들이 쓰는 방식인데 요즘 차에 이걸 써놨네요. 자, 저거 송곳 같은 걸로 살짝 제끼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가 보여요. 이 카메라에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. 자, 전동으로 풀어냅니다. 자, 베뉴는 요렇게 볼트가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, 두 개가 다예요. 자, 그 다음에 도어 트림을 이제 공구를 이용해서 당겨냅니다. 플라스틱 헤라보단 저런 철제로 되어 있는 헤라들이 훨씬 더 떼기가 좋아요. 자, 이렇게 이제 떼내고, 자, 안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문짝 열고 문 잠그는 거거든요. 요거 풀어내시고, 자, 그 다음에 밑에 커넥터가 큰 게 두 개가 있는데, 자, 앞쪽 게 이제 사이드 미러에 관련된 커넥터고요. 뒤쪽에 있는 게 파워 윈도우에 관련된 커넥터입니다. 우리가 써야 될 커넥터는 요 커넥터 사용합니다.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트위터, 고음 스피커 요 커넥터인데 요 커넥터는 안 써요. 원래대로 꼽으면 됩니다.
자, 락폴딩 릴레이 이제 제품을 우리가 실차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. 맨 먼저 우측 손에 있는 저 원래 순정 커넥터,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이제 릴레이에 연결되는 커넥터가 있어요. 요렇게 이제 그냥 끼우시고요. 그러면 이제 요 남는 커넥터 한 개는 요 놈은 이제 원래 차에 있던 파워 윈도우 커넥터에 꼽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커넥터, 요거는 이제 릴레이에다가 갖다 끼우면 됩니다. 릴레이 끼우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락 언락 배선을 또 이제 묶어 봐야 되겠죠. 자, 요 릴레이에다가 요 제품을 끼워야 되는데, 자, 저 릴레이랑 이 커넥터랑은 절대 먼저 끼우시면 안 되고, 요 배선 작업부터 하셔야 돼요. 배선 작업. 자, 배선은 여기 보이시는 요 부분에 이제 문짝에 문이 잠기고 열리고 하는 배선이 저기 안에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이제 작업을 해 볼게요. 자, 먼저 전기 테이프를 이렇게 칼을 이용을 해서 이제 살 벗겨내시면 돼요. 벗겨내시면은 굳이 뭐 다 벗겨내실 필요까지는 없고, 보면 이렇게 다른 선에 비해서 굵은 갈색과 회색 선이 두 개가 나옵니다. 요 굵은 갈색과 회색 선에다가 아까 릴레이에 있던 두 갈색과 회색 배선을 연결하면 돼요. 자, 작업해 볼게요. 이제 우리는 매일 하는 사람들이라 이게 선을 안 끊어 먹고 니빠로도 잘 할 수 있는데, 이제 매일 하시지 않으시던 분들은 스트리퍼 같은 공구를 이용하면 좋겠죠. 꼼꼼히 잘 감아주면 됩니다. 요건 이제 움직이는 배선이 아니고 계속 저기 그대로 있는 배선이기 때문에 넓게 잘 펴서 감아만 주면 됩니다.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한, 이 배선 묶는 이제 전기 테이프가 하네스용이라고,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쓰리엠 커넥터 이런 쓰리엠 전기 테이프 비해서 훨씬 더 얇고, 근데 유동성은 엄청 좋아 가지고 써요. 이게 이제 우리가 이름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하네스용 전기 테이프라고 부르거든요. 이 하네스용 전기 테이프를 쓰시면 됩니다. 요것도 팔아요. 쓰리엠 거 두꺼운 거 이런 것들은 잘 풀리거든요. 그건 이제 요런 작업보다는 좀 큰 공사들 이런 것들 할 때 쓰는 게 좋고요. 저희가 쓰고 있는 요거는 이제 엄청 얇아요. 얇아서 잘 늘어나고 또 잘 감겨요. 이제 요렇게 두 손을 묶었어요. 이제 작업 다 했습니다. 자, 릴레이 한번 꼽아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락폴딩 릴레이 지금 보시면 스위치를 딱 요렇게 제끼셔야 돼요. 이게 왼쪽에 있는 스위치가 락폴딩으로 쓸 거냐 아니면은 시동 타입으로 쓸 거냐. 우측에 있는 요 딥 스위치는 그냥 밑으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. 현대기아 차들은 다 그냥 내려놓으시면 돼요. 자, 요대로 해서 저희가 릴레이를 꼽아서 동작이 정상적으로 되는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문을 한번 잠가 보세요. 자, 문이 이렇게 잠겼다 열렸다 하면 자동으로 거울이 접혔다 펴졌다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도 테스트가 가능합니다. 릴레이가 살아있나 죽어있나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테스트가 가능하니 문짝을 굳이 다 조립하고 테스트를 안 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도어핀 버튼을 누르고 눌러놓고 리모컨으로 문을 잠그고 이렇게 여시면 문짝 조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테스트가 다 가능합니다. 자, 요렇게 하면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. 요 보이시는 요 두 배선만 lock unlock 묶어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원래 잭에다 갖다 끼우기만 끼우시면 작업은 다 끝나요. 릴레이 붙이는 부착 위치는 이제 요 영상 후미에 저희가 사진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